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리가 노곤하고 근질거려서 움직이고 싶은 충동을 참을 수 없는 증상인 하지불안증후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불안증후군으로 한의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은 다리에 벌레가 기어가는 것처럼 근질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라든지, 다리가 부어올라서 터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혹은 밤에 자려고 누우면 증상이 심해지는데 다리를 움직이면 느낌이 편해져요 라고 다양하게 증상을 호소하십니다. 하지불안증후군을 진단할 때는 네 가지 증상이 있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다리의 불쾌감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증상이 생기는 것. 두 번째는 앉거나 눕는 등 안정을 취하고 있을 때 불쾌한 증상이 심해지는 것. 세 번째는 가벼운 움직임을 하면 증상이 줄어드는 것. 마지막 네 번째는 이러한 증상이 저녁부터 밤에 걸쳐 심해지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증상을 모두 가지고 있으면 하지불안증후군으로 진단을 하게 되고 필요에 따라 추가적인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불안증후군의 치료가 필요한 이유는 증상 자체만으로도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고 밤에 증상이 심해져 수면장애를 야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하기 때문에 우울증, 불안장애의 위험도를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하지불안증후군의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아 연구 중에 있지만 가장 유력하게 연관이 있다고 보고 있는 것이 도파민 신경세포의 기능 이상, 철결핍, 유전적 요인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러한 하지불안증후군의 원인을 기허와 혈허로 인한 혈액순환장애, 간과 신의 정혈이 소모되어서 오는 간신음허, 불안이 심한 상태인 심담허겁 등으로 보고 이러한 부분을 개선시키는 치료를 합니다. 이때는 당귀나 천궁 등 혈액을 보충해주는 보혈약, 숙지황, 구기자와 같이 음허를 보충해주는 보음약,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향부자, 산조인 등의 안신약을 많이 사용합니다. 또한 근육 경련을 겸하고 있다면 근육을 이완하고 진통작용을 하는 작약과 같은 약재를 같이 처방하게 됩니다. 한약 치료를 하면서 다리의 약침과 침치료를 병행하면 치료 기간이 단축되고 효과가 더욱 빨리 나타납니다. 또한 증상 완화를 위해서 생활 습관을 같이 신경 써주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의 섭취를 피하고 톳, 파래, 목이버섯, 파슬리, 말린 멸치나 새우 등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많이 먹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낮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나 다리 마사지, 족욕을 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수면 장애까지 유발하는 하지불안증후군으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가까운 한의원에서 진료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